행운을 빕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다수의 독성.
여기는 데브라 그린, 이곳 켈모리안 채광팀의 조합장입니다. 제 대원들을 서둘러 이곳에서 대피시켜야 합니다. 현재 함선 발사를 준비할 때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함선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간헐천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은폐 신호 감지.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방어드론 활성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진화 완료.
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군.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전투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거대 괴수 진화 중. 하늘은 군단의 것임.
가스는 점검이 필수.
방어드론을 가동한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적의 재생 능력.
함선이 이곳을 빠져나갑니다. 이제 거기에 병력을 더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동맹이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거대 괴수, 저그 최대 생물체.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완료.
아몬의 병력이 거리를 좁혀옵니다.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대 괴수 진화 중. 하늘은 군단의 것임.
저 함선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조종사는 어쩔 수 없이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면 공격할 기회가 사라집니다. 파괴하실 거라면 서두르십시오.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아, 이걸 못 보네요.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섬멸 전차가 시설 안으로 돌아갔습니다. 녀석들이 행성을 폭파시키거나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적 공격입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준비하시죠, 사령관님. 함선을 안전하게 지켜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창조적인 변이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방어 드론 가동.
지금 다가오는 적 공격을 조심하십시오. 감염체보다 훨씬 더 빨리 함선을 파괴할 수 있는 녀석들입니다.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저희가 가진 화력으로는 녀석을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필수. 구경하나요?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활용해야 함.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방어를 시작해볼까?
변이 완료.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어떻게 감사드려야 할지 모르겠군요, 사령관님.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몬의 병력이 도착하면 함선은 순식간에 파괴될 겁니다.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막아주십시오. 적의 공격을 저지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안 그러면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조리 죽고 말 겁니다. 함선을 한 대라도 더 잃으면 생존자들을 구할 함선이 부족하게 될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이고, 일벌레 죽네요.
자나깨나 깍조심.
그리핀 수송 중.
엔진 출력 최대! 함선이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점검이 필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몇 대만 더 대피시키면 우리 모두가 여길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일벌레 죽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방어드론 활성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않겠죠?
거대 괴수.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강력한 진화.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는 계속됨. 군단은 더 강해짐. 다수의 독성 둥지.